이동하는 게? 얘들아 나 총알이 그만큼 없는데 씨. 아 이거 말도 안돼 빙무시, 빙무시. 와안 죽는 거 봐. 안 죽는 거 봐. 바로 면상에서 샷 건데 몇 방을 봤는데 아 <laughs> 화난다. <웃음> 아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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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어떻게 잡니? <laughs> 말이나 됩니까? 내가 좁은 동으로 가면 안 되겠다. 절로 가서 잡고 잠몹 잡고 튀어 나와야겠다. 아, 잠수함 맞아야만. 맞아. 아니다. 제발 쏘지 마세요. 야, 이, 이 도망가야겠다. 빨리 잡고 도망갑시다 그 잡몹도 빨리 잡고 저거 착용 쓰는 애들 오기 전에 가야겠다 됐다 어, 야다 그렇지. 와 근데 쟤네 나중에 또 싸야 되는 음. 거 아니겠지? 이제 알것 같아. 막 싸우는 게임이 아니었어. 빤히스런 또 이제 머릿속에 놓고 해야겠어. 또. 아아아빤스름빤스름 아. 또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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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있지. 와 미친! 잠깐만 난리났다 난리났어. 와아 뭐야 언제 왔어? 와 올라왔어 여기. 방금 이상한 자막이. 준비하자. 이게 뭐야? 이게 뭐 많은 거 지금? <laughs> 총 뭐야, 이거? 네, 최고 어려 위버 난이도입니다. 총고 여기서 올라오겠지 여기? 잠깐만 잠깐만. 너 뭔데 뭔데? 샤칸 착한, 샤칸쟁이, 샤칸쟁이. 어디 어디 어디? 퓨셔! 시 샷건쟁이 해. 밑에서 정신 못 차린다. 이때 위에 빨리 정리하고. 잠깐만. 아마 이쪽 어딘가에 통신실이 있을 거야. 그치? 안 싸우고 그냥 가도 되지. 통신실 어디있어뭐뭘 깜짝이야. 와, 총알 튀기는 거 너무하다, 진짜. 구모도 맞아. 와. 와 미쳤다. 난이도 아미. 안 되겠다. 맞서 싸워보자. 된대? 야, 총아, 총아. 아, 잠깐만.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바꾸고 잡고 바로 총 바꾸고 저거 채우고. 7 번. 존나 센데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쎈거였어 이거 <laughs> 애들 없어지는데? 좋다 천의 요새다 여기가 키워야 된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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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층에 도달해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노래 안 끝나는 거 보면 남아 있데 그렇지. 오, 나이스. 사무직이요? 그럼 뭐 하고 싶어요? 아이고, 까 암, 까암 분님 팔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무직 버리고 뭐 하고 싶어? 사무직이 최고 아니야? 건물 주 건물주 좋지 임대업 최고지 임대업 요리하려고 <웃음> 요리요? <웃음> 그럼 결혼, 결혼해야지 전업주부 해야지 결혼해요 결혼해야지 결혼 요리하고 그냥 먹고 살려면은 저기 전업주부야. 아이고, 그만 했님 빨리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는 왜 들고 내려가는 거야? 저 멱살 왜 잡고 내려가? 달기지요 잠깐만 달기지 방금 내가 잘못 들었나 달에도 갔어 나치가 1960년에 유대어로 노래한다. <목소리> 야, 이건 바이오쇼크 왜래 왜래 왜래. 와, 엄마 이거 세상에 이 게임 뭐야? 와, 뭐안 가는 곳이 없어. 독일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 Let's g 랩처다 랩처 여기. 어 미친. 랩처다. Yeah, we we had began to transfer much knowledge to the government who fought the nazis and there was hope for the time there was hope till the nazis dropped the atom bombs well, there was no hope then I, I remember when the dust you could gather in places like this 때려쳐 때려쳐 힘들면 까일껄 때려치면 되지 음. 때려치고 다시 저거 하면 되지 뭐 잃을 거 있어? maybe the last of it is 때려쳐 때려쳐. 사무직 힘들면은 때려치고 딴거 해보다가 나중에 가서 다시 또뭐야 사무직이 좋았구나 하면 그때 가서 사무직 하면 되지. 때려쳐 때려쳐. 아 해도 돼. 뭐, 괜히 하나 그 오래 붙잡고 그거 이내숙명이직업이니 뭐니 할 필요 없으면 때려쳐 때려치. 야 나도 이거 태워줘. 내꺼야 와, 잠깐만. 진짜 바이오 쇼크야? 우주로 가게. 에이, 우주 가는 거 아니지, 이거. 달기진 그냥 얘기 나온 거지. 뭐지? 와, 세상에. 이건 뭐 독일이 아닌데? 판타지인데. 맥네 크리스 우와 어. 어 이게 뭐야 이거 알수 없는 힘에 의해 끌려간다 여기 어, 올라가고 싶다 이거 나 이미 와있는데? 나도 똑같아 나도 PD하는데 하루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잖 물론 게임하는 거지만 부럽지? 근데 수익 제로 게임값도 안 벌림 하루 열, 12시간 방송하고 유튜브 돌려도 게임값도 안 벌림 세상에 쉬운 게 어딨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면 대가가 따르겠지. 친구는 알바하잖아요, 저는이 친구는 그냥 생활비도 없으니까 알바하잖아. 이게 뭐야? 이거 공격할 수있는데 우와, 이거 뭐야? 방송 시작하고 하루에 5시간 이상 잔적 없어요. 한 6월부터. 다 그런 거 아니야? 나 게임 못 봤어. 얘 자막을 못 봤다 또. 아, 나 저기 정신 팔려가지고 자막을 못 봤네. 뭐래? 뭐랬어 얘네? 엘리베이터 장치를 내려라. 자기 코일을 충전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충전해? 내가 한방 쏘니까 방금 뭐가 열렸는데? 레이저를 쏘래. 아, 아! 정말 계단이다. 계단, 음? 계단이다. 아, 왜 올라가질 못하니? <laughs> 뭐 하는 거지? 아, 나도 올라가고 싶다고. 야. 잠깐만, 지금 이거 배터리 충전. 배터리. 배터리 없니, 혹시? 설마. 설마 이게 배터리 없나? 마지막 기회인가. 오른쪽이요? 무슨 오른쪽? 이 오른쪽 서라고? 엄마, 근데 충전이 되네 이거. 쪽 얘기한 거였어. e s y s yes, s yes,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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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한 양으로만 가면 된다. 심슌 <laughs> 저요 디자이너를 봐요. 오, 야야야. 난 키가 커서 이거. tell me, Seth oh. is not a genius. Gentlemen, this is it. Go ahead. Gentlemen, do you 예, 신성한장소야 어? 장난감 로봇. 이 거, 퍼즐인가? 잠깐만요 퍼즐 보자.. 난감보자이문양이 의미가 있겠지 근데 이거 뭐야? 레벨을 빠져나갑니다뭐 해요. 커맨야 아직 퍼즐 아니야. 아직 퍼즐 아니야. 아, 퍼즐 풀면 숨기지 아이템 주는 거야? Transport train locates a chief research scientist. Steal his identity and use it to permit Blaskovich to take his seat on the lunar shuttle. Once you're at the lunar base, you need to find the nuclear decryption keys and bring them back to her. We <laughs> intercept a high-speed Nazi troop transport train. Okay. 그래. Best side will be the Gibraltar Bridge. We 돌아갈 수 없나 잠깐만. <laughs> Set. Any ideas? We can use this one. 돌아갈 수 one. 없을까? This is Very, very powerful. Where in, in English you can call it? I mean, how is Spindly Talk. 아이템 좋은 거라고요. 총이에요. 총 우와, 이거 봐. 미쳤다. 아야, 잠깐만요. 마지막 체크 레벨제 시작. 다시 하면 안 될까? 이거, 이 체크 포인트가 어디지? 왠지 비행기일 것 같은데, 이거? Monster of a bridge, a Nazi 이 i g h w a y t 모두 이렇게 된다는데 안돼 안돼 그럼 안돼 아 뭔데요 그게 그게 뭔데 엄청 좋은 <목소리> 음... <목소리> 엄청 좋은 그게 뭐야? Yeah. We'll have you, what uh -huh. the fuck? Just I don't know, captain. Part of the course, is it? Me the what you always do. <laughs> it's just you doing you. Come kind of like, you know? That train's going nowhere. I'm going to drop off the crazy American. He's got that angry look on him again. 이게 okay. 독일의 기술이야, 진짜로. 아, 오케이. 절로 가라. 알겠어. 알겠어. 이번에 안 놓치고 다 탔어. 야 어, 어, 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바로 저, 기 대주면 안될까? 저, 저. 저, 맞지? 일로 일로 맞지? 아우야 와우. 와우. 킹 낫츠 온라인 블라즈 쿠리 하얀 복장 아 진짜 달로 달 가게 달 가려고 달의 외가 기술력 빼서 오게 달까지 가서. 로 겟런처다. 난 유탄율을 못쓰겠더라. 이런 게임하면. 왜 이렇게 다 구린 것 같지? 이거 이렇게 직사예요? 이거 어떻게 바꿔? 잠깐만요. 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바꿀 수있구나 와. 와쓸 수밖에 없네. 써야 돼. 야 유턴 무조건 쏴야되네. 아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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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아아아 아, 아, 저거 보다가 말도 안돼 아 저거 보다가 당했어. 아 여기부터야? 부직 아까 못 봤는데 아프리카 i g p r o t 0 0 0 g i d a It's a terrorist. It's a 의 혼돈의 도 r i 다 근데 왜 사망률이 떨어져? 어 i s t i 다 죽어버려서 싸워봐야 안 맞겠지? 여기 들어갈 수..